준비. 하나, 둘, 셋, 넷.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네, 내 눈에 할 때 내 눈에 눈물이, 눈물이 할 때 뚝 떨어주세요. 눈물이. 자, 멈추지 않는 것을 할 때, 멈추지 않는 시선은 왼쪽으로 오른손을 하면서 오른발과 함께 같이 나가요. 자, 시작. 멈추지. 여기서 끈적거리면서 뒤로. 자, 한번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자연스럽게 내리시고, 자, 차렷 상태에서 나를, 네, 오른발 들고 오른손, 왼손은 나중에 따라서 높이 올라가 주세요. 자, 나를 살리려. 두 번이에요. 두 번. 어. 자, 여기서 모았다가 지신 그 십자가 그대로 십자 할 때 돌고, 오른손은 자연스럽게 내리시면서 가, 아, 아. 네, 오른쪽 발을 축으로, 발을 가, 아, 아. 다시 한번 여기 지신 그 십자 가, 아, 아. 세 박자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풀어주실 건데 한 번 돌면서 풀어주세요. 모든 하고 말았어요. 자, 그러면 오른발 오른손이 나가면서 물과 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기 어, 이렇게 감긴 상태에서 모든 물과 피, 이, 이. 네, 오른쪽으로 피, 이, 이. 두 번이에요. 자, 왼쪽으로는 한 번 감고 물과 피, 이, 이. 네, 두 번을 빨리 돌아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의 더러운 죄. 네, 팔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더러운 죄. 씻으셨네 할 때는 씻. 네, 오른쪽으로 확 잡아당기세요. 시, 스. 네, 양쪽 어깨, 허리선, 허리손을 이렇게 허리춤을 잡고 돌게 되겠죠. 한번. 자, 시. 다시. 시, 스.
셔, 네, 에, 빵. 다시 한번. 자, 나의 더러운 죄, 빵, 씻으셔. 박자가 상당히 빨라요. 자, 나의 더러운 죄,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셔, 네, 둘, 셋 할 때 짠 해주세요. 셋 할 때 촥 펴주시고. 자, 네, 둘, 셋입니다. 시작. 자, 나의 더러운 죄, 시작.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 네, 에, 따, 딴. 자, 다시 한번. 나의 더러운 죄. 자, 나의 더러운 죄. 내밀고 돌아, 돌면서 시, 스, 셔, 네, 둘, 빵. 네, 자, 이 상태에서 나를 향한 그 사랑. 네, 그 다음 똑같아요. 생명을, 네, 생명을 내어주사 똑같아요.